일 년만 미치자. 일 년만 미치자. 일 년 동안 미친 듯이 해보자. 네, 그런 뜻입니다. 일 년만 미치자. 일 년간, 일 년간이라도 정말로 죽기 살기로 한번 해보자. 분명히 끝을 보게 될 것이다. 이런 말씀을 오늘 잠시 드리려고 합니다. 주준석 목사님이라는 분이 이 전도와 관련된 전도와 정착과 양육, 훈련 등 이과 관련된 세미나를 제가 한번 참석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훌-, 거기 세미나에 참석하고 이 책 제목과 같이 일 년만 한번 해보자 하면서 어느 한 해 열심히, 정말로 열심히 노력하고 애쓴 적이 있습니다. 기도도 하면서 전도도 하면서 그렇게 일 년이라는 시간을 보낸 적이 있습니다. 다시, 다시 근래에 이 책을 다시금 제가 좀 이제 보게 되고, 그래서 영상으로 여러분들에게 만들어서 이렇게 소개를 드립니다. 시청자 여러분, 혹시 목사님이든 사모님이든 전도사님이든 또 평신도든 간에 누구시든지 간에 일 년만 미치자. 복음을 위해서, 예수님을 위해서, 교회를 위하여, 하나님의 나라 천국을 위하여, 특별히 전도를 위하여 내가 일 년간 미치자. 일 년만이라도 한번 미쳐보자. 그런 각오와 결단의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참 좋겠습니다. 그래서 저도 시월 달부터, 시월 달부터 이 마음을 갖고 하루하루, 정말로 하루하루 알뜰하게 성실하게 양심껏 내가 이 타이틀을 가지고 일 년간 한번 내가 힘써보려고 합니다. 당연히 하나님께 기도하고 전도하고 기도하고 전도하고 봉사하고, 그리고 다른 일들은 최대한 줄이고 최대한 줄이고, 그래서 최소화하고 오로지 전도하는데 마음과 생각과 시간과 때로는 재정과 그리고 모든 노력을 한번 다해버리라. 그런 결단을 합니다. 여러분도 한번 그런 결단을 한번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일 년만 미치자. 일 년만 미치자. 분명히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기도를 들으시고 여러분들에게 응답하시고 여러분들의 전도를 위한 복음을 위한 헌신에 열매를 주실 것이고, 그리고 놀라운 하나님의 나라의 이 복음이 더 많은 사람들에게, 더 많은 영혼들에게 전파되고 구원받는 그런 날들이 일어날 것을 확신합니다. 저도 그 소망과 그 믿음을 갖고 시작하려고 합니다. 일 년만 미치자. 일 년만 미치자. 복음을 위하여, 복음 전도를 위하여, 하나님의 나라 확장을 위하여 해보자. 그래서 제가 대구 사랑신문이라는 일반 신문을 하나 만들어서 온라인 인터넷으로 볼 수 있는 온라인 신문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동대구티비라는 영상 그런 이 채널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동대구티비는 주로 이제 믿는 사람들이 보, 보겠고, 대구사랑신문은 이거는 믿, 믿는 사람이든 안 믿는 사람 누구나 다 볼 수 있도록 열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구글이나 네이버에서 다 찾을 수 있어요. 또 유튜브에서 동대구티비하고 검색을 하면 나옵니다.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여러분들이 누, 어떤 분이 하, 하실지 모르지만은 저도 하고 여러분도 하고 여러분도 하시고 저도 하고, 그렇게 해서 우리가 이 책 타이틀 제목과 같이 일 년만 미쳐보자, 이런 마음, 마음으로 출발해 가는 것입니다. 고! 일 년만 미치자. 일 년만 미치자. 고! 가자! 가자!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인도하실 것입니다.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